감사함을 모르고 사는 자들, 너희들이 살아가면서 생각하여야 할 것이 있느니라. 내가 일찍 너에게 가르쳐 이르기를 마음을 비운 자여, 은혜에 감사하는 자여, 나에게 오르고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경배하는 모든 피조물 만백성은 아무것도 너희들이 가진 것이 없고 지닌 것이 없고 힘이 없다 하여도 나에게 기도할 수 있으며 용서를 빌 수 있는 그 기회가 있는 그것으로서 행복이며 은혜라 생각하는 자는 마음을 비운 자라 내가 말하였느니라. 너희들은 살아가면서 주변에서 많은 사람을 보지 않더냐? 몸이 불편한 자, 병든 자, 그리고 생각이 부족한 자, 육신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 듣지 못하는 자, 제대로 걷지 못하는 자, 그리고 너희들이 매일 바라보면서도 감사할 줄 모르는 광명한 세상을 똑바로 떠있는 눈으로 보지 못하는 사람들의 그 어려움과 고통의 심정을, 그와 같은 것을 너희들은 모르느니라. 너희는 몸으로 체험하고 당하지 아니하면 모르나니 너희들이 똑바른 육신을 가지고 행동하고 생활할 수 있는 그 자체도 너희들은 나로부터 세상을 다 얻은 것과 같은 크나큰 은혜와 축복을 받은 자들이니, 그러나 너희들은 그와 같은 올바른 육신을 가지고도 은혜에 감사함을 모르며 기도할 줄 모르느니라. 너희들이 매일 마시지 않으면 안 되는 공기요, 물이요, 자연으로부터 얻는 것들의 그 감사함을 모르듯이 너희들이 건강한 육신을 가지고 세상을 살면서도 그 고마움을 모르며 그 불편하고 어려운 자들을 도울 줄 모르며 더 갖고자, 더 챙기고자, 그들의 것이라도 더 뺏어서 너희들이 편하고자 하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너희 인간들이 산다고 할 때 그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사는 자는 짐승만도 못함이니 짐승이 죽어 나에게 올라와 구원의 길을 받을 수 있다 생각하느냐? 너를 따르는 제자들과 나의 법전을 보고 깨우친 자들에게 육신과 형체를 제대로 가지고 사는 그것만으로도 너희들이 세상에 무엇보다도 큰 은혜를 나로부터 받음이니 그 이상 욕심을 내지 말라 이르라. 그것에 감사할 줄 알라 이르라. 너희들이 부족한 육신의 형태로 태어났으며 병든 자로 태어났으며 남들이 보기 흉한 형체로 세상에 태어났으며 앞을 볼 수 없는 자들이라 생각하며 너희들이 그리 살아간다 생각해보라. 너희들은 그들의 고통을 이해하는가? 물론 다 인간은 자기들에 대한 그 업에 의하여 태어났음이니 너희들이 그것을 알아야 할 것이니라. 육신의 고통이 너희들이 업을 가지고 나와 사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는 하늘에 올라와 너희들이 나에게 왔을 때 영원히 사는 나라에서 그와 같이 너희들의 육신이 살아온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음이니 너희들은 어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나의 이 법전을 보고 깨우치지 아니하는 자는 영원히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이니 너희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은 내가 말하여 가르치듯이 너희들이 똑바른 아름다운 형체로 세상에 태어났으며 올바른 육신을 가진 그 자체로 나에게 기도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것이며, 불편한 자가 올바른 정신을 가지면 올바른 인간이요, 불편한 사람이 정신을 바로 가질 때 그의 정신은 똑바른 인간이며 똑바른 형체를 가진 사람이니, 육신이 바른 자가 정신이 바르지 못하고 행동이 바르지 못하며 불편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고자 하는 마음을 갖는다 하면 똑바른 형체와 육신을 가진 자가 마음이 검고 욕심을 버리지 못하면 그가 바로 병든 자요 육신의 부족한 몸을 가지고 있는 자나 마찬가지이니라. 너희들이 먹고 자며 쉴 수 있는 곳이 있다 하면 그 이상 아무것도 더 원하지 않는 마음으로써 세상을 살아가야 할 것이니 그 무엇을 더 원하는가? 그 무엇을 더 갖고자 하지 말라. 이 말씀을 간략히 요약하여 말씀드리면, 육신의 고통은 인간이 전생의 업을 가지고 나와 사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는 하늘에 올라와 여호와에게 왔을 때 영원히 사는 나라에서 육신이 살아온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음이니 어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여호와의 법전을 보고 깨우치지 아니하는 자는 영원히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여호와가 말하여 가르치듯이 똑바른 아름다운 형체로 세상에 태어난 올바른 육신을 가진 그 자체로 여호와에게 기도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편지는 새로운 성경 구백사십 번째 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